어도겐 프리미어 마지막 시간으로 영상에 간단한 자막과 효과 넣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에 자막을 넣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legacy title입니다. 생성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레거시 제목을 누르면 새로운 창이 뜨는데요. 여기가 자막을 작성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왼쪽의 메뉴에서 T를 누른 다음에 화면에 넣을 위치에 클릭하면 바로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냥 문서 작성하듯이 말이죠. 자막을 넣은 후에는 크기 조정, 색상 변경, 그림자, 투명도 등 다양한 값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자막뿐만 아니라 도형을 추가해서 자막바를 씌울 수도 있고 영상에 쓰는 효과를 똑같이 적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작성된 legacy title을 원하는 위치에 맞게 시퀀스에 올리면 영상에 자막을 올릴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시퀀스 옆에 보이는 툴에서 T를 누른 뒤 우측 위에 화면 부분을 클릭하면 자막이 생성됩니다. 자막을 생성하면 시퀀스에 레이어가 하나 추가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좀 더 자막을 만들기 쉬워 보이죠? 자막에 대한 세부 설정은 효과 컨트롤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레거시 타이틀과 마찬가지로 글씨 크기, 테두리, 폰트, 위치 조절을 할 수 있는데요. 제목에서는 툴에서 펜 툴을 길게 누르면 도형이 나오고 이것을 활용해 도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자신이 포토샵을 잘 쓰시는 분, 멋지고 예쁜 디자인으로 자막을 만들 수 있는 분이 있다면 포토샵으로 작업해서 넣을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한 효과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화면을 전환하는 효과, 모자이크 처리 등등 간단한 효과는 프리미어 내에 기본적으로 마련되어 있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왼쪽 아래 효과 탭을 눌러보면 비디오, 오디오 관련 효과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효과 탭, 비디오 전환, dissolve, 그리고 밀기 부분이 가장 심플한 화면 전환 방법입니다. 영상 클립 끄트머리와 영상과 영상 사이에 넣으면 적용되는데요. 몇 가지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죠. 찍은 영상에 낯선 사람이 들어가 있어서 초상권이 걱정될 때는 모자이크가 필요하겠죠. 모자이크는 비디오 효과, 스타일과 모자이크에서 선택 또는 모자이크로 검색해서 바로 찾을 수도 있습니다. 모자이크를 드래그해서 영상에 넣어주면 바로 화면에 모자이크가 적용됩니다. 여기서 특정 부분만 모자이크를 하기 위해서는 효과 컨트롤에서 동그라미, 네모 혹은 펜 툴을 사용해 지정해주면 됩니다.
뿌옇게 처리하는 방법은 가우시안 흐림을 써서 위와 동일한 방식으로 특정 부분만 작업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 세 편에 걸쳐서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 간단한 가이드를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이라는 게 처음 접할 때 좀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는 있지만 컷 편집과 자막 작업을 천천히 해보신다면 어느 순간 영상 작업에 푹 빠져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르죠. 이상 어도겐 프리미어 프로 가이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